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5월 5일에 열리는 K리그 오후 16시 김천 상무 대 인천 유나이티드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및 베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김천 상무 대 인천 유나이티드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김천 상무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김천은 공격력이 조금 부족한 상황입니다. 최근 경기에서도 이영준을 교체로 투입하여 골을 노리기는 했지만 상황을 주도할 때에는 큰 찬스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또한 감독의 전술 운영이 미흡한 경우가 있어 공격 라인이 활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수비가 4경기 연속 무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것은 큰 장점이지만 인천의 수비가 굳힌 후에는 공격의 틈새를 찾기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인천도 득점력이 문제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최근 전북전에서는 3골을 넣었지만 이는 상대 수비수가 퇴장당한 후에 이뤄진 결과이기 때문에 그다지 이득을 보았다고 말하기는 어렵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전개는 나쁘진 않지만 주도권을 쥔 상황에서도 파이널 서드 공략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수비는 일정 수준의 퀄리티를 보장할 수 있지만 김천의 탄탄한 수비를 무시하긴 어렵겠습니다. 경기는 언더의 경기에서 무승부가 예상됩니다. 전반적으로 골 감각이 뛰어난 선수들은 김천에 집중되어 있지만 인천이 수비를 잘 해결한다는 점은 고려해야 하겠습니다. 특히 감독의 전술 운영이 고려되어야 하며 인천이 파이널 서드 공략을 잘할 수 있을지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국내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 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